안녕하십니까, 낚시머신입니다. 오늘도 저번 주와 마찬가지로 봄철 대물돌돔을 노리러 추자도에 배에 탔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대물돌돔을 볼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포인트에 서식하는 이런 자연적인 미끼를 채집해서 이런 식으로 딱딱한 석회질로 된 껍데기는 이렇게 발려내고요. 이 속살만 한 10알 정도 이런 식으로 모아서 이렇게 얇고 부드럽게 휘는 이런 칼이 없으면요, 삿갓 조개 껍데기로 해서 삿갓 조개를 이런 식으로 후벼 파는 식으로 하면 쉽게 이렇게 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스푼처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장을 온전하게 그대로 같이 떼어내는 게 아무래도 집어 효과가 있어요. 내장이 포인트에 딱 들어가서 잡고기들이 살짝살짝 이제 입질을 해주면 내장에 퍼지면서 집어가 되겠죠. 아무래도 한 10개, 10알 정도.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아, 따개비도. 아, 미쳤다. 미쳤다. 와, 와, 미쳤다. 야야야야야, 아니요. 챔질을 했는데 후킹이 안 됐어요. 지금 보시면요, 이거는 성게꽂이거든요. 이렇게 연한 미끼들을 삿갓 쪽에 내지는 전복 같은 거 낄 때 바늘뻑이나 뽕돌뻑이 많은 지형에서는 삿갓 쪽에 여기 꽃갈 맨 위에 있죠. 이런데 구멍을 하나 내서 얘를 먼저 껴놓고 삿갓 쪽에 낄 때는 배가 아래 방향을 향하게 이렇게 끼시면 돼요. 정중앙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요.
이게 내장이 뭐 아래를 향하나 위를 향하나 뭐 저기도 없고 정답도 없거든요. 자기가 원하는 쪽으로 그냥 배로 향해서 찔러 넣으면 돼요. 미끼가 다 따였을 때 이 뚜껑이 내려오면서 바늘을 감싸서 바늘이 갯바위 자락에 이제 훑고 지나오면서 회수할 때 훑고 지나오잖아요. 이 뚜껑이 먼저 이렇게 훑고 지나가면서 탁탁 튕겨주니까, 그리고 바늘은 이렇게 살짝 나와도 어차피 던져서 원줄 나라시를 하게 되면 얘네가 연하기 때문에 어차피 이런 식으로 바늘을 어느 정도 감싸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게 훑고 지나오지 않더라도 캐스팅을 하는 도중에 세게 후리기 때문에 미끼가 어느 정도 바늘 끝까지 내려가게 돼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딱 보기에도 푸짐하죠. 와이어 직결. 뻗어. 힘 좀 써. 와. 와, 안 가져가는 거 봐. 뭐지? 뺀찌인가? 그래. 아, 이거 사이즈 될 것 같은데. 이거 가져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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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안 돼, 안 돼. 가져갔다. 이응. 와, 씨, 까야 되나? 와, 이거 까야 되나? 한 번만. 아, 씨. 너무 늦. 이거 뭐지? 쓴놈, 쓴놈. 쓴놈, 쓴놈. 사자, 사자. 아, 예민한 게 아니고 작은 거였어. 아, 입술에 살짝. 이거 방생 한번 갈까요? 방생. 한 마리 살려주고 오자 한 마리 잡으면 안 되나?
오케이. 전복에도 입질이 오는데, 야야야, 가져가겠다, 이건. 왔다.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아, 파도. 어쩌다. 야, 왔다. 왼쪽 대 왔다. 왼쪽 대. 무산이. 에? 가져간다. 야가다, 야게. 와. 와, 이게 다야? 와! 뽕돌 박혀 있었네. 아. 고기는 달려있어. 와! 고기는 달려있는데 뽕돌뽕. 와! 고기는 씨알이 커. 뽕돌이 박혔어요. 고기는 씨알이 좋아. 이거 봐.
물이 이제 받치기 시작하는데, 그래서 다시 한번 넣어볼까? 물돌이 시간이죠, 뭐. 끝날 물돌이나 만조 물돌이나 그 중간중간에 물이 빨리 가다가 멈칫했을 때나 멈칫하다가 좀 약간 유속이 생길 때, 그럴 때고요. 아침 피딩 시간은 해가 뜨고 한 8시 정도, 그리고 오후 피딩은 한 3시부터 한 6시 정도. 얘네들이 새벽에 일어나서 이제 먹이 활동을 할 때는 물때 관계없이 입질이 보편적으로 좋고요. 저녁 때도 이제 자기 전에 저녁 식사하러 나오는 거죠. 입질 엄청 해양네. 물이 살아나는 타이밍인데. 새끼들이고 한번 먹어봐라. 쭉쭉쭉. <laughs> 왔어? 시간 괜찮다. 이거 혹돔 아니야? 못 잔데 이거? 혹돔 아니면 못 자요. 감사합니다. 왔어, 왔어. 네. 움직일 때.
박미역 북단에 여밭에서 돌돔 원투 낚시를 해봤습니다. 큰 사이즈의 돌돔은 빠뜨리기도 빠뜨리고 박히기도 박혔지만 5자 초반에서 4자 중후반, 적게는 한 35까지도 마리수로 낚았는데요. 다소 더 큰 거를 낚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마리수 돌돔을 낚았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 위안을 삼고 이제 철수 준비를 거의 다 마쳤거든요. 고기 한번 보여드리고 피싱랜드 이 부장님 배가 오면 철수하는 것까지 영상을 찍고 혹시 영상은 이걸로 마감을 하겠습니다. 일단 고기 가져오겠습니다. 무거워. 무거워.
친구야, 혼자 고기 많이 잡으면 고개 숙이는 기다. 고개 빳빳이 들지 말고 숙이라.
뺀짓. 예. 고기
씨알 한번 볼까?
자라요, 잔발이.
몇 마리야? 사진 한번 박자. 아니야, 많이 셌구만.
오자네.
옷장은 보이면 돼. 그렇지, 됐다, 됐다, 됐다. 좋다, 좋다. 하나, 둘, 하나, 둘. 고기를 여기서 다 잡아먹고 아니요.
이제 집에 가자, 집에 가.
인수가 구멍을 찾아버렸네.
그런 것 같아요. 집에 가자. 고생하셨어요, 형님들. 유튜브에서 뵙시다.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하추자에서 제일 유명한 다이아몬드 포인트.